저예요.
아, 그 도화지.
네네, 맞습니다.
놀랐잖아요.
놀라게 죄송해요.
아, 아니, 도화지.
네네, 맞습니다.
놀랐잖아요. 괜찮아요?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
예. 오늘따라 달이 참 밝네요.
괜찮은 거 맞아?
정말 괜찮아요. 하고 싶어요. 누나랑 연애를. 좋아해요.
<laughs> 나도 사랑해.
아, 시끄러워. 나가서 얘기해.
자기야, 잠깐만. 아, 닥쳐! 지금만 좀 볼래? 내 방이야. 그럼 치고 나가던가. 아.
야, 도화지, 나가자. 나가자고. 자냐?
안녕하세요.
야, 폰 좀 줘봐.
네.
왜 또?
왜 저러고 있냐? 빨리.
뭐지? 뭐하게?
근데 누나 진짜 참나 예쁘시네요. 술 한번 안아가실래요?
꿈 멈춰!
야, 너 또 그 누나 생각했지?
아씨, 뭐야, 한참 좋았는데.
유튜브 올리자 이거냐? 대단하다 진짜.
아니 이거 왜 말없이 찍어?
아, 왜? 귀여운데.
대단하다. 에휴. 어? 형님들이 임마, 어? 네 여친만 해도 도와줄게. 아, 불쌍한 새끼.
너네가? 갑자기? 야, 얘들 무슨 일 있냐?
기껏 도와줄라 했는데. 나도 여친이나 만들어 가야겠다.
안 될로. 야, 너무 개인주의야. 팀워크가 없어. 화재야, 다 널 위한 거야 임마. 곧 큰 거 온다. 기대해라.
연애 고수 원중이가 알려주는 연애 팁 첫 번째. 상황극을 해보는 거야. 내가 여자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한번 해볼래?
어, 알겠어.
안녕 하지야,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하... 대단하다 도화지. 그냥 무대를 지금 놓는구만 애가. 쩐다니 짱이야 진짜.
야, 잘한 거야?
야 잠깐, 야 와봐. 야, 걔 노답인데? 그냥 지금이라도 포기할까?
솔직히 이제 욕받기도 미안하고 아깝다.
아, 죽방한테 쳐버릴까 진짜. 불쌍한 새끼. 에휴.
그래서 다음은 뭔가요?
두 번째는 아, 목소리야. 이거지 이거. 어? 여성분들은 달달한 중점 같은 목소리 좋아해. 네 목소리 봐봐. 말해봐.
아,
팔이 있나봐. 겨울인데.
어? 그거? 인정?
그럼 안 된다고. 자, 베이죠? 네가 맨날 먹기만 하는 거. 네 튜브. 배임을 딱 주고 임마. 어? 복식 호흡을 하라고. 복식 호흡을. 나 한번 따라해봐. <clears throat> 어? 예쁘다. 나만의 작은 공주님?
오, 어, 나도 한번 해볼게.
한번 해봐.
어, 예쁘다. 남의 작은 공주님. 그냥 야야야, 빨리 깔게나.
네. 오. 좀 끓는다.
왜 이렇게 꾸미냐?
라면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갖다 놓지.
잠깐만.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이 라면 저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야, 공부 잘 되냐?
야, 당연하지. 생각보다 얘네 소질 있는 것 같아.
너가? 그래, 오늘 하는 거 보고 판단해봐야겠네.
야, 지금까지 도와준 잊어라.
맛있다.
작작 먹어.
개새끼야.
연애 강의 시작한다. 자, 오늘 강의는 모의고사 같은 거야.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여자친구의 말을 듣고 알맞은 답을 말해주세요.
화지야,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이거 어떻게 알아? 얘 절대 몰라.
일단 제한 시간 30초 줄게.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도화지의 모의고사 현장 중계를 맡은 이원중.
남성아입니다. 아, 지금 현재 도화지 선수 여자친구의 바뀐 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황 어떻게 보이죠, 원중 씨?
이런 상황은 이제 한마디로 표현이 가능한 부분이죠. 솔로 어서 오고.
닥쳐봐. 집중이 안 되잖아, 집중이. 아,
아, 도화지 선수 이제 남 탓까지 하면서 지금 이 상황을 무마하려 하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죠. 자, 시간이 없습니다. 같이 카운트다운 들어가 볼까요? 5, 4, 3, 2, 1,
5, 4, 3, 2, 1, 여기까지. 자, 과연 우리 도화지 선수 여자친구의 바뀐 점을 찾았을까요?
찾았냐?
아, 도화지 선수 결국 찾지 못하고 미쳐버린 건가요?
그래. 저거 조용히 해봐.
발견했다.
뭐라고?
야, 도화지 발견했다. Oh shit.
아, 닥쳐 이 미친놈아.
아, 야, 내가 발견했다고. 내가 찾았다고.
어이 어이, 진작 믿고 있었다고.
그래서 답이 뭔데?
자기 혹시 살쪘어? 이런 나의 귀여운 아기 돼지.
개소리야.
하, 진짜 나가 뒤져라 병신아.
아니야?
다음 문제나 하자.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배고픈 여자친구의 말을 듣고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대답해 보세요.
우리 배고픈데 오늘 점심 뭐 먹을까?
야, 이건 쉽다.
아, 나 선짓국.
에라 이 새끼야. 어? 그게 아니지 임마. 어? 아, 뭐 모르네. 딱 가까이 가서 돈가스 좋아하세요?
스멜.
이거라고 임마. 어.
여자님들은 기본적으로 다 마라탕을 좋아해. 뭐 마라탕, 파스타, 떡볶이 뭐 이런 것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야, 설마 맵냐? 1단계인데?
너무 매운데?
와, 표정 봐라 씨. 야, 아직도 많이 맵냐?
어.
이거나 마셔.
씨, 야, 일단 고맙다.
성수 임마 성수. 오씨. 야, 존나 더럽다.
지금 더럽게 뭐 하는 거야? 관종이야?
야, 폭포 잘 봤다.
아, 안 지워지네.
뭐 커피도 못 마시고. 너 그냥 우유나 먹어라.
야, 나 원래 커피 마실 줄 알아. 살에 걸려서 그래, 살에.
지랄. 야, 커피 우유에 어? 우유 더 넣어서 먹는 놈이 뭐.
야, 천하의 도화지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이 새끼들이 안 믿네. 야, 커피 마시러 가든가.
진심? 오케이, 바로 가자.
누나 가능? 에휴.
아이씨, 이게 맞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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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인사 박는 거 봤냐?
군인인 줄.
야, 근데 저 누나 맞냐? 존나 이쁘다.
저런 누나를 고백으로 혼내주려 하네. 대단하다 진짜.
야, 확 내가 꼬셔?
아, 닥쳐!
장난임. 야, 근데 뭐 먹을 거야 너?
나? 나는 민초.
민초? 너는?
야, 뭐가 맛있냐?
너 그냥 아메리카노 먹고 갔다 올게.
아, 네, 주문하시겠어요?
네, <clears throat> 아메리카노 3잔 주세요.
아, 네, 아메리카노 3잔이요. 총 6,000원입니다.
넵, 삼성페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결제되셨습니다. 커피 나왔습니다.
야, 내가 시켰으니까 네가 다 알아.
안녕.
맨날 이런 거 나한테만 시키냐? 저 커피 좀.
아, 네. 저 혹시 유튜브 하시는 도화지 맞나요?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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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머, 맞네. 유튜브 진짜 잘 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이게 민초냐?
뭐, 그럼 주는 대로 처먹어.
오씨.
야, 나 뭐 닮은 거 같냐?
너? 너 같은 경우는 이제 넙치? 약간 어류, 그쪽.
야, 넙치가 뭐냐, 친구한테. 니는 약간 작고 좀 아담하잖아. 바퀴벌레?
아니, 그 누나가 나를 보고 유튜브를 잘 봤다고 했어.
그게 뭔 소리야?
야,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씨.
오, 미친 조회수 뭐야?
뭔데?
슈퍼스타네 슈퍼스타.
올 도화지.
아니 이걸 왜 말없이 올려?
아니야. 내 큰 그림 모르는 거야? 내 되게 저 누나랑 이야기도 해보고 그럼 된 거 아니야? 아, 내 마음을 모르네 얘가.
아니 그렇다고 그런 걸 막 올리면 어떡하냐. 다 마셨으면 집에 가자. 우리 집에.
마시긴 했냐?
일단 마시다 쳐. 아.
집 가서 여친이랑 게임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저기 나중에 또 오세요. 그리고 유튜브 진짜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꼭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기
네.
혹시
야, 현중. 근데 니 아까 혼자 안 나오고 뭐했냐?
맞아. 너 누구랑 얘기하고 있던데?
하지야, 내가 미안하다.
넌 또 왜 지랄인데?
아까 얘기한 알바생 누나 전번 땄다.
뭐라고?
야, 얘도 이상했잖아. 니 때문이야. 아씨.
이게 왜 나 때문이야?
어떠냐 도화지? 이게 선생님의 실력이다.
잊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발 저에게도 그 비법을 알려주세요.
그래 그래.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저에게도.
아니 이게 된다고? 잠깐만, 야. <clears throat> 야, 나도 잊지 말라고.
여보세요?
존나게 사랑했다, 민지야.
아, 뭐야.
야, 도화지.
이 씨발 상이 쉬운 이 새끼야? 어린 놈의 새끼가?
아, 뭔데? 너 혹시 차였냐?
몸매? 야, 내가 차였다고? 지랄? 내가 찼거든?
아니, 그렇게 말하면 누가 알아들어. 자세히 좀 말해봐, 자세히.
아, 민지 걔가. 내가 어? 우리의 신뢰를 위하여 내가 먼저 딱 멋있게 포즈 잡고 사진을 찍어서 디스코드로 딱 보내줬지. 그런데 사진을 보내도 애가 대답이 없는 거야. 마이크를 껐나? 확인도 해보고 계속 기다려도 대답을 안 하는 거야. 그러더니 애가 나가버렸어.
근데 그건 네 사정이고. 그래서 내 연애감이 없냐?
야, 이원중은.
걔 내 썸녀랑 약속 있다던데?
야, 도화지. 미안한데 선생님은 저기 멀리로 휴가 좀 갔다 올게.
뭐라고? 그럼 난 어떻게 하고?
몰라 이 새끼야, 어? 그건 네 사정이고. 야, 내 덕에 코드랑 이야기 돼봤잖아. 된 거 아니야? 야, 알아서 해라. 나는요, 고독 좀 즐길란다.
까지 그러면 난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올 때가 됐는데. 아, 왔다. 어? 아, 어디 가는 거야?
아, 안경 때문에 인물이 죽고 있었네. 안경을 벗고 고백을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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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 아, 아. 제가 어떻게 했지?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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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나만의 작은 공주님? 아, 이게 맞나? 머리 한번 까고? 아, 어떻게 하든 잘생겼는데. 어떻게 고백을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응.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아, 맞아, 맞아. 옷. 뭘 입어야 되지? 오늘 점심 마라탕 어때? 오늘 점심 마라탕 어때? 그래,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다. 아. 아. 후, 드디어 내일이다. 벌써 시간.
어머, 오랜만이네요. 잘 지냈어요?
아, 네. 근데 오늘따라 바빠 보이시네요.
그러게요. 제 시간에 퇴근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세요. 응원할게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웃어.
은희야, 나 간다.
잘 가.
고생해.
아.
잘 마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막 일단 용기 내서 말해준 건 고마워. 나도 네가 싫진 않아. 근데 넌 아직 학생이고 공부도 해야 할 텐데 괜찮겠어?
네, 당연하죠.
막 일단 용기 내서 말해준 건 고마워. 나도 네가 싫진 않아. 만나볼까?
아, 너.
야, 씨.
야, 야, 야.
자식들.
아, 씨. 아니, 어떻게 했냐고.
방금 좀. <clears throat> 와. 아. 자식들.
아, 씨. 아니, 어떻게 했냐고. 어? 연습했던 게 통했던 거야?
이제죠? 기다려봐. 딱 앞에 잡고. <clears throat> 나만의 작은 공주님, 오늘 점심 마라탕 어때? 이 정도?